주님이 주시는 오늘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사람 몸을 입으신 그 비하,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라는 극형을 받으신 것. 그 극형이 스스로 받으셨죠. 오늘 이 말씀은 그 낮아지심에 대한 것이고, 그리고 너희 안에 그 마음을 품으라 하십니다. 예수님을 닮는 것은 모든 믿는 자의 mandate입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그런데 마음부터 닮아가야 합니다. 오늘은 그 점을 나눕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하고 나서 곧바로 하나님께서 명하셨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성경에서 우리가 보는 이스라엘, 바벨론 포로 때까지 과연 거룩했던가요? 이건 되고 안 되고의 문제가 아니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바로 그 이스라엘 때부터 분명하게 보여주셨던 거죠. 그리고 신약에 와서도 사도 바울을 통해서 같은 말씀을 주시죠. 그 거룩함이 뭘까요? 성화입니다. 성화는 단순히 중요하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이 되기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그 나라 자체가 거룩한 나라죠. 그래서 들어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룩해야 합니다. 성화는 우리 자신을 하나님 나라에 맞춰가는 것입니다. 늘 나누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를 우리 전체로 봐야 합니다. 창조 자체가 하나님 나라 위한 것이고 친히 이루신 그 구원도 하나님 나라 위한 것입니다. 지금 우리 안에서 하시는 일도 하나님 나라 위한 거죠. 성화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게 구체적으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것도 전체 그림 안에서 봐야 합니다. 구약 선지자를 통해서 메시아의 오심을 미리 말씀해 주셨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성화를 어떻게 이루어갈지를 예수님의 그 3년 공생애를 통해서 생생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부활하신 영으로 함께 하셔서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가도록 깨우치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예수님 닮는다는 것, 이건 뭔가 분명치 않은 뿌연 게 아니에요. 아주 구체적이고 실제적입니다. 실제 우리가 아는 예수님 모습과 그리고 예수님께서 사셨던 삶의 전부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겉보다 속이 먼저죠. 왜냐하면 속이 먼저 닮아야 모습도 삶도 닮아가는 법이죠.
마음을 닫는 일이 최우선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28장 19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하셨죠. 알았어요, 배울게요. 아닙니다. 멍에를 맨다는 것은 다른 말로 내가 예수님으로 덧입는 거예요. 인간적인 온유함, 겸손함보다 차원이 다른 온유와 겸손입니다. 예수님께서 수난과 또 십자가에서 보이신 그 모습, 그 마음이죠. 그래서 예수로 덧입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 마음 가지려면 내 마음을 버려야만 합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될 일이고 우리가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늘 모시고 있지 않고는 안 될 일입니다. 이건 우리가 영접해서 거듭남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기를 힘쓰는 겁니다. 내 자신의 존재 모두를 쏟아서 사랑해야 합니다. 여러분 마음의 중요성 아시죠? 나의 존재 중에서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딱 하나예요. 내 마음. 사무엘상 16장에 외모 보시지 않고 중심을 보신다. 왜 그렇게 중요합니까? 하나님 나라는 거룩한 나라예요. 그리고 영의 나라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거듭난 영은 당연히 하나님만 사모하죠. 그 영에 제일 가까운 게 우리 마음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그렇게 기도하죠. 성령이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라고요. 로마서 7장 25절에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따른다. 육신이 거룩할 수 있어요? 결코 안 됩니다. 마음으로야 거룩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 마음마저도 죄성과 또 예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악한 게 나온다고 하시죠. 그래서 끊임없이 씻어야 합니다. 여러분, 회개는 몸이 아니에요. 마음의 일입니다. 마음을 씻는 일이고 마음을 거룩하게 하는 일입니다. 거룩함이란 성화란 마음의 일입니다. 잠언 4장 23절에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희 마음을 지키라는 말씀. 그리고 나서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무슨 말씀이에요? 예레미야 2장 23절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버렸다. 그 생명수의 근원이신 하나님, 두 가지가 연결되지 않나요? 마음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드리는 것이 바로 생명을 얻는 길입니다. 그게 곧 구원이에요. 마음 드린다는 게 뭐예요? 사랑하는 거죠. 지극히 중요합니다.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생명을 얻는 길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마음을 품는다는 것, 예수님 자신을 닮는 거죠. 믿음의 삶은 영적인 성장입니다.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더 예수를 닮아가는 삶, 또 예수님으로 덧입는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낮아지신 그 지극하신 사랑을 마음 깊이 새겨서 예수님 마음과 모습과 삶 닮아가기를 매 순간 힘쓰게 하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